구독! 아, 존나 카리스마 있어. 자, 일단은 제가 그걸 할 거예요. 시청자분들이 내 아이디가 몇 개가 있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무슨 무슨 아이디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본캐. 이게 본캐고요. 이게 시즌 1부터 했던 아이디예요. 켈하 6점까지 갔던 아이디고요. 875시간 했네, 총. 승리한 게임이 2000시간. 2000번, 2000번. 몇 판에서 2000번을 했다는 이긴 거지? 아, 그러네. 시간이 947시간 했네, 내가. 1000시간 더 돼가네. 근데 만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? 만시간의 법칙? 만시간을 투자하면 잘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. 만시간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. 구독! 자, 다음 부캐. 두 번째 아이디는 이거 어떻게 읽었더라?
Empress.
그래요. 부캐 아이디는 총 몇 시간 했지? 총 69시간 했네요. 영웅 다 해보긴 다 해보. 안 해본 건 없다. 다 하긴 다 하네. 그쵸? 자, 이게 부캐예요. 이번 시즌 배치를 봤는데 이렇게 나왔어요. 네. 구독! 그 세 번째 기적을 만들어낸 아이디 네임이라는 아이디고요. 이 아이디는 이번에 경쟁전 시즌이 이렇게 나왔어요. 사실 근데 좀 저도 이해가 안 되긴 해요. 딜러는 왜 이게 나오는지 모르겠어. 이건 총 23시간 76번 이겼네요. 사실 제가 이거를 돌려도 될까? 민폐가 아닐까? 이게 제가 돌려보니까 어떤 사람은 민폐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너가 돈 주고 샀는데 혼자 돌려서 나온 건데 그게 왜 민폐냐, 이런 식으로 뭐 되게 막 말이 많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게 많이 나왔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높게 올라가 본 적이 없어. 사실 이렇게 높게 올라갈 줄도 몰랐고 올라간 적도 없어서 이런 상황이 되게 좀 낯설어. 그러니까 항상 아래에만 있다가 약간 좀 그런 얘기를 물어보니까 약간 좀 신기한 것 같아. 그래서 돌려봤어요. 빨리 돌려봤는데 그냥 안 하려고요. 왜냐면 민폐를 떠나서 그냥 짜증나. 아니 왜냐면 아래 티어 브론즈인 사람들도 많이 나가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그냥 탈주야. 그냥 심심하면 탈주야. 삐삐삐삐비들 막 이러면서 탈주하고 막 아싸 상대 나갔다! 누가 나간 거야? <laughs> 아 근데 개 신기하다. 브론즈랑 다를 게 없는데? 그냥 이 아이디 안 할래. 뭘 하지도 않고 나가 그냥. 그러면서 지네들끼리 욕하고 탈주해. 나 진짜 지금 하는 다 그랬어. 그렇다고 지금 또 그 뭐지? 오버워치가 큐가 빨리 잡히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냥 저는 이 아이디 그냥 깔끔하게 버리고 그냥 원래 제 있던 곳으로 돌아가렵니다. <laughs> 사실 한 100판 정도 하면 아래에서 놀 것 같긴 해요. 이제 본캐가 이제 플래티넘 막 이렇게 골드 왔다 갔다 거리면 이제 그때 이 아이디를 켜서 해보도록 할게요. 영상 끝났다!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뭐요?